스승이 없을 때 이것이 잘못 사용되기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. 제가 그랬으니까. 어떠한 상황 설정을 해서 의식화하면 그와 같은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니까, 아픈 장면을 그대로 연출하면 그대로 아파져요. 열도 나고 똑같아요. 그때 당시에 그 삼 학년 때 참 선생님들하고 친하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학교 이 학년 때부터 좀 이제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, 어쨌든 삼 학년 때 그 많은 그 이 선생님들이 바뀌면서 이 첫 번째 그 이 선생님 황길자라고 하는 선생님은 애들을 그냥 원상복구 시켜 머리를 땅에 박게 하고 여자분인데, 어? 그냥 싫어요. 싫었어. 그러다가 이제 그 그래도 이제 삼 학년 때 이상매 선생님이라고 분 계셨는데, 저희가 하여튼 말썽을 부리니까 <laughs> 숙제도 안 해가고 뭐 하여간 말썽을 부리니까 그 이 좀 많은 그 이 아, 이렇게 관심을 어, 써 주셨던 그런 선생님이 계십니다. 어쨌든 저한테 이 삼 학년 때의 여러 가지 일들은 참 많은 그 이 변화와 또 이 깨달음과 또 이 많은 그 이 그러한 그 이 일이 발생하는 그러한 그 이 시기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 이 관하는 법을 이제 터득하고 보니까 그때, 그때 이제 건강이 상당히 이제 제가 좋지 않을 때였으니까, 음, 뭐 뜀뛰기도 못하고, 그, 이, 뭐, 뜀뛰기 하면 맨, 맨 꼴찌죠. 숨이 차니까 못 돼요. 이, 이 폐가 이제, 아, 이, 좋지 않기 때문에.
그래서 어쨌든 이제 그걸 통해서 그때부터 조금씩 이제 하나하나 뭔가를 이제 이 변화를, 어? 또 이 죽음에 대한 것을 끊임없이 이제 그 이 관찰해 가면서 생각을 하고 뭐 하면서 가는 과정에서 그 이 삼 학년 어, 때에 그 이 홍역 삼칠일 그 이 알았던 것은 지금도 아주 커다란 그 가르침이었다는 사실을 그 알게 했습니다. 그렇게 이제 하다가 그 열여덟 살 때에 유체이탈을 통해서 어, 내 이 몸이라고 하는 이 몸, 이 내 나라고 하는 이 몸뚱아리는 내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아, 열여덟 살 때 그, 이, 가지게 됩니다. 그때가 예, 칠십칠 년도, 어, 칠십칠 년도 팔월 칠일인가 칠월 팔일인가 아, 칠일인가 뭐 이건 그, 이 칠수가 쭉 있는 그런 때야. 음? 그래서 그, 그때 이제 처음 그때 안양에 큰 홍수가 이렇게 나서 많은 인명피해도 있었는데 그때입니다. 그날, 그날 그렇게 이제 처음 그, 이 함으로 인해서 아, 이 나라고 믿었던 이 몸뚱아리가, 어? 사실은 내가 아니라 내가 머무는, 어? 집이구나. 어? 이렇게 이제, 예, 이 받아들이게 됐습니다. 또 이제 이 치수는 그 다음에도 계속 이어지는데 오늘은 이제 거기까지 하고, 그래서 그 이 부처님이 세상의 일에 출현할 때에도 뭔가 평생을 가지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다름 아닌 수에서 칠이라는 수를 늘 가지고 어, 가시더라.
세상에 나와서 그렇게 선포를 하고 나왔는데, 그리고 어머니 뱃속에 들어가서 그 있으면서 세상에 나오, 나왔는데 어머니를 칠 일 만에, 아, 칠 일 만에 어머니하고 이별을 한다. 이렇게 시작된 이 칠해수는 이 부처님께서 입적을 하셔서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시고 나서 제자들이 부처님의 경전을 결집할 때도 칠엽굴이라고 하는 곳에서 부처님의 설법하신 경을 이제 결집을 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연출이 됩니다. 오늘 이 일요법회, 이 일요법회의 모든 그 과정들이 어 제가 또 잘못 알고 예, 아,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, 어? 어, 제가 경험하지 않는 것, 않았던 것들은 제가 뭐 이 들은 거, 어? 또 본 거, 뭐 이런 걸 바탕에서 이야기하는 가운데 뭐 잘못 전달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. 그러나 제가 경험한 것에 대해서는 저는 자신 있게 주로 제가 경험한 바탕을 가지고 이야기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, 이 부처님의 이러한 그 이 경전상에 나오는 것들에 대해서는 잘 제가 그 이 좀 살펴보는 그런 성향은 되지 못해, 못했던 것 같아요. 어쨌든 그 이 호명보살이 세상에 출현할 때 단순하게 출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 그러한 출현 이 세상으로 오기 전에 여러 과정들이 있는데, 이것이 이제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는 예, 어, 이 처음 시작이라고 어, 부처님에 대해서 살필 때 첫 번째의 그 이, 예, 공부의 첫 장이라고 할 수 있을, 어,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이 부처님이 도솔천에 내려오는 어떤 모양에 대해서 한번 이제 이 다음 시간에, 다음 기회에는 한번 이제 이 경전을 통해서 어, 상세하게 그 이 하나하나 그 이 심도 있게 살펴가면서 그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그 하겠습니다. 우리 이 부처님께서 세상에 이 출현하셔서 그 무엇을 전달하고자 했는가 했을 때 삶이라는 것을 어떻게 받느냐, 즐거움으로 받느냐, 괴로움으로 받느냐 하는 부분이 아, 아, 매우 이 중요한 부분이라 할 것입니다. 첫 번째, 이 부처님께서 세상에 출현해서 궁전에서 그 좋은 그 이 혜택을 예, 받아가면서 살 때는 괴로운 걸 몰랐다 이게죠. 그러다가 이제 밖에 나가서 그 여러 장면들을 보면서 아, 나 또한 저와 저렇게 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짐으로 인해서 드디어 이제 세상의 어떤 그 진면목들을 살펴보게 됨으로 인해서 그러한 삶의 변화, 이 변화의 과정에서 우리가 고통받고 괴로워하는 이러한 것으로부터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가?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해서 깨달음을 통해서 그것을 그, 어, 이, 이야기하신 것이 부처님의 경전입니다. 그것이 첫 번째에 우리가 그 잊지 않아야 될 것은 모든 괴로움의 그 근본 바탕은 그 모으려고 하고 뭐 집착하는 이 부분에서 생겨난다라고 하는. 변화하는 것은, 변하는 주체는 내가 아닌데 그 변화하는 곳에 이것을 영원히 내 것이 냥 하려고 하니까 거기에서 고통이 생기더라. 이것이 괴로움의 그을 멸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? 그 집착하는, 모으려고 하는 것을 버려라. 그리고 바른 길로 가라. 이것을 이야기한 것이 바로 사성대 고집멸도, 고집멸도.
이 사성제를 올바로 인지를 할 때, 그러면 그런 다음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거죠. 그러면 깨달은 다음은 어떻게? 깨달아 보니까 괴로움이 괴로움이 아니더라. 괴로움은 뭐에서? 변화였더라. 이게요. 내가 세상을 엮어가는 그 변화하고 나는 관찰자가 돼서 그것을 보는 대상이지 내가 거기서 고통을 받는 즐거움을, 이, 이 쾌락을 느끼는 그러한 것은 내가 아니더라. 변화를 알아차리는 것뿐이더라 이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그럼 세상을 연출해 나가느냐 했을 때 그것을 내가 알아차렸을 때, 아, 저것이 왜 생겨난데 그 원인을 통해서 그러면 그 길을 가지 않음으로 인해서 그 좋고 행복하고 이런 내가 보는데 그 낯설지 않고 좋은 것으로 이왕 가면 좋지 않느냐. 그거 연출하고 가는 것을 우리는 수행이라고 한다. 그래서 이것이 삼밀법으로 어, 이야기를 하지만 부처님께서 그 세상에 내려올 때 이 여섯 상악, 육바라밀 여섯 길을 제시해 준 그 길이 바로 올바른 길이더라. 그래서 예, 우리가 오늘 그 육바라밀, 에, 이 육바라밀의 길, 여섯 그 이 길을 에, 우리가 뭐 여섯 길 육바라밀도 있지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도 여섯 길을 통해서만 아, 깨달음으로 갈 수도 있고 어떤 삶을 연출할 수 있는 겁니다. 그 여섯 길은 다름 아닌 눈, 귀, 코, 요, 몸, 뜻으로 이루어지는 그 이 길이기 때문에 지금 내가 지니고 있는 육근, 육경, 육식에 대해서 올바로 이해를 하고 깨달을 마음을 가지는데 그것은 가장 큰 서원으로, 서원으로서 지극하게 가득 채워 나가야 된다. 그 서원의 가장 핵심이 다름 아닌 부처님께서는 어떻게 이 소원을 이뤄나가느냐. 큰 소원을 내고 일어나갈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착함이더라. 착하게 살아라. 어떻게 그러면 착하게 사느냐. 나도 좋고 남도 좋아요.
나도 좋고 남도 좋은 길을 갈 때 이거는 뭐 여러 그 말이 필요 없는 거예요. 아주 간단해. 착하게 살겠는가? 예. 그러면 어떻게 착, 어떤 길이 착한 것이냐 했을 때 그 착함의 착함을 찾아 들어가는 데서는 고요롭고 고요롭고 또 고요로움으로 가라고 하는. 고요롭다라고 하는 것은 조용하다. 뭔가 장애가 없고 시끄럽지 않다. 평온하고. 장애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내 뜻하는 바 아, 성취하는 데 있어서 가장 빠른 길이다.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알아차린 것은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. 네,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들어냈다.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들어냈으니까 그 내 마음 하나를 일으켰을 때 그것이 현실계에서 딱 나타나도록 하기 위해서는 일체 장애가 없으면 그대로 나타난다. 이것이 가장 잘 설명하는 것을 우리는 관법이라고 하는 거예요. 생각하면 생각한 대로 보여지. 그것이 현실계로 튀어나왔을 때는 우리는 이것을 사사무의라는 말로 또 표현을 해요. 그렇게까지 어, 하기, 예, 정진하기 위해서 보여, 그럼 설득력을 가진다는 말이에요. 그렇게 어, 예, 하면. 그러나 그것은 많은 에너지를 그 소비하는 거기 때문에 쉽지 않은 거죠. 우리가 이 세상은 에너지를 통해서 세상을 움직여 가는데 그 에너지를 우리는 늘 올바른 착함 에너지로 어, 이끌어 가야 된다. 어, 이 도솔천에서 내려오는 이러한 어떤 일부의 장면이지만 이 하나를 가지고 어, 스토리를 짜 아, 들어간다라고 하면 그 과정들이 있을 것이다. 어, 그냥 아, 뭐 태중으로 이렇게 들어온 게 아니라 거기에는 그 수많은 뭔, 뭔가 있을 것이다. 마찬가지로 우리가 세상에 나올 때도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어떠한 스토리가 있을 것이다. 아, 나는 내 그, 이 나의 그 할아버지, 두 할아버지, 친할아버지, 외할아버지가 어? 기도를 통해서 어? 내가 머물러 있던 어떤 그 세계에 있는 나를 불러들여서, 제 생각에는 어떤 신계에 머물러 있을 것 같아. <laughs> 어떤 신계에 머물러 있다가 그 내려오지 않았는가. 에, 그, 그거는 이제 뭐, 그, 이 증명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그동안 내, 나의 그 어떤 삶을 통해서 보면 아, 어, 그랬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 환생과 미래 그 설계를 할 때 제가 이제 그런 것들을 토대해서 그 이, 이 명호를 그 이, 예, 설정을 했는데, 그 설정이 대지혜, 아, 대지혜고, 그 또 이제 내 이름이 김수호인데, 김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금이라는 거야. 이 금, 금은 변색되지 않는 거고, 수호, 조, 목숨 숫자 조로자야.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 목숨이라는 것은 무한한 음, 세계, 무량수, 아미타국의 그 이 명호인 그 무량수 그라는 말과 같고, 호라는 것은 기쁘다라는 거예요. 좋다라는 거죠. 그럼 극락세계를 상징하는 거예요. 극락세계 무량수, 그 이, 예, 그 극락세계를 상징. 아, 대지혜를 갖추고 저 극락, 극락세계의 그 바탕이 되는 그러한 그 이름이다 이게요. 얼마나 그 뛰어난 이름이에요. 그러니까 스님이 지었어요, 제 이름은. 네, 뭐 그때 당시에 저희 할머니한테 듣기로는 쌀 다섯 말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, 다섯 마리였는지 다섯 대인지 하여간 뭐 옛날에 그 다섯 마리는 많지 않을까 싶은데, 어쨌든 백일 기도를 그 칠성 기도를 하고 이름도 그 이 스님한테 그 이 공양을 올리고 이제 이 예, 이름을 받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살다가 그 이, 예, 그래서 이제 이걸 금수, 금수 대지혜 금수호, 어? 대지혜장 극락세계에서 또 이제 그 첫 번째 그 이 법명을 받은 것이 도용인데, 예, 길도자에 쓸용자. 그 다음에 받은 것이 이제 이 도용은 군대 일군단에서, 일군단 법당에서 이제 이, 예, 통일사인가요? 거기가? 아, 이건 거기서 이 그 받은 것이 이제 이 도용이 아마 그 봉선사 그때 운호 스님이 예, 했던 거로 월은 아니 원 월은 월은 스님인지 운호 스님인지 아, 잘 기억이 안 나는데, 어, 그때 당시에 뭐 어, 그렇게 어, 하지 않았을까, 두 분 중에. 아, 그, 어쨌든 그렇게 이제 그 이 법명을 받고, 그때는 뭐 단체로 뭐, 아, 몇백 명이 받으니까 <laughs> 그냥 이름만 받은. 아, 그러나 그 도영이라는 말 자체는 저한테는 어, 그렇게 이제 그때 이제 여러 행적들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이름이 가지고 있는 그 행위를 통해서 무엇이 연출되는가, 이런 것은 매우 중요해요. 그 다음에 받은 것이 이제 성은 성품 성자 수물은자.
그 다음에 이제 현성으로 해서 군부대 법회를 제가 한 이십사 년 어? 어, 어, 이렇게 그 이 법회를 해 왔고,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 나가는 내가 이제 설정된 것은 이 광명장 빛의 빛의 그 세계, 어? 이 창고 광명의 창고, 이 빛의 이 창고, 어? 이 세계를 내가 이제 그 연출하고 가는 거. 그래서 이것이 완전하게 연출이 돼서 그 삼세가 완전하게 성취가 되면 이제 여래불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대지의 금수호 도용 성운 현성 광명장 여래불, 이렇게 해서 이제 그 환생과 미래 그 설계가 저는 그렇게 설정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어떤 삶들은 과거생부터 그와 같이 설정되고 지금, 어, 지금 가고 있는 것이다. 저는 그렇게 봐요. 왜 그 중에 이제 환해굴레 서원문이라든가 이런 것은 전생에 내가 세웠던 서원문을 그대로 그 이 설정하고 어, 가듯이 우리는 이 삶의 연속성을 통해서 끊임없이 정진하고 앞으로 나아간다. 그래서 이 설계가 필요하다. 마찬가지로도 이 석가모니 부처님도 그 싯다르타 태자로 오기 전에 호명보살로 계시다가 그 설정, 어, 이 설정된 그 이 설계에 의해서 세상에 출현해서 도를 이뤄가듯이 우리도 그와 같이 가야 된다. 이, 이것이 우리가 불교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그 매우 중요한 삶의 그 이 방향성을 가져다 두는 것이다. 불교가 나의 삶과 전혀 다르다라고 그 상관없는 것이라고 하면 우리가 어 이 부처님을 따라서 부처님을 그 찬탄하고 그럴 이유가 없다 이거죠. 오늘 일요법회를 맞이해서 그 이 부처님의 그 이 특별한 이 법이 널리 퍼질 수 있도록 함께 그 이 노력을 하고, 또 이 어떻게 하든지 부처님의 이 가르침이 다 함께 함께하는 도반의 목적지가 같고 가는 길이 같으면 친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목적지가 다르면 처음에는 잘 가는 것 같지만 나중에 다른 그 이 모습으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이 도반이라고 하는 이러한 그 이 틀 안에서 그 항상 어, 함께 할 수 있도록 서원을 어, 세우고 어, 가는 것, 이 일이 우리의 그 중요한 일이라고 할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, 간단한 것인지 <laughs> 긴 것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그 부처님의 그 이 법을 그 이 모습을 펴나가는 데 있어서 그 이 서두로 서두로 그 이해를 하면 아, 좋을 것입니다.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가 이 세상에 그 이 머무는 동안 어, 하늘 무엇으로서 스승을 삼아 갈 것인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.
중생을 다 건지오리다. 번뇌를 다 끊으리라. 법문을 다 배우리라. 불도를 다 이루리라. 모든 비록 이 자리에서 헤어지지만 마음은 언제라도 떠나지 마세. 거룩하신 부처님 항상 모시고 오늘 배운 높은 법문 깊이 새겨서 다음 날 반갑게 한마음 한뜻으로 부처님의 성전에 다시 만나세.
대지의 금두어 도용성은 연석 광명장예불. 원이차 공덕으로 저와 인연하는 삼세의 모든 인연 공덕으로 다 함께 성불하고 저마다 뜻하는 바 모두 이루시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. 그동안 함께했던 모든 과거, 현재, 미래세에 함께한 모든 인연에 감사드리고 함께 정진하는 인연의 그 도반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이 인연 공덕으로 일체 모두 다 함께 성불하옵소서. 마하반야바라밀.